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TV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2022년 12월 15일 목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지수는 어제 상승을 했다가 오늘도 좀 하락을 했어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지수가 지금 이 저가를 좀 지켜줄 확률이 높고 이 박스권 안에서 놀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수가 상승을 하면은 좀 매도를 했다가 눌릴 때까지 기다리고 2음봉, 3음봉 나왔을 때 매수하고 반등 나올 때 정리하고, 이런 또 떨어지면 매수, 반등 나오면 정리, 그리고 또 다시 떨어지면 매수, 그리고 어제 양봉이 나오고 좀 올라가고 있는 도중이었죠. 그러면은 좀 매도를 또 해주는 게 전략이고, 다시 지금 여기서 오늘 이름봉이 나왔어요. 내일까지 또 떨어지고 3음봉부터는 다시 또 매수해도 되는 그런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지수를 보는 것보다는 원래 하던 대로 종목에 집중하면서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돈 들어온 종목을 보시면은 우선 오랜만에 일동제약에 돈이 3천억 가까이 거의 4천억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위치 자체가 상승했다가 꼬리 반등이라고 좀 볼 수 있어 가지고 좀 거래하기는 힘들 것 같고, 내일 하루 더 좀 돈이 많이 들어온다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대성창투, 거기에가 지금 1,400억이 들어왔는데 이것은 좀 차트상 단타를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좀 무리라기보다는 제 기준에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타 종목은 없고, 그 다음에 찐대장주 곤란한 종목 중에서 미래나노텍이랑 포스코엠텍이 지금 반등 없이 계속 쫄쫄쫄 떨어지고 있어요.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떨어질 때 추가 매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만큼 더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를 하니까 더 좋겠죠. 근데 문제는 추가 매수를 만약에 상승이 이렇게 시작하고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매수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여길 뚫고 내려가면 이제 문제가 되겠지만, 이 안에서 반등 나온 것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많이 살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래나노텍이나 포스코엠텍은 어떻게 되는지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거래대금 1,000원까지 보면서 대장주 후보를 찾아보면은 삼성전자 아니고 일동제약 아니고 naver도 아니고, 오늘 또 naver랑 카카오 좀 떨어졌어요. 그래도 뭐 급등락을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카카오뱅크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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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예, 1000억을 지났네요. 예, 오늘도 딱히 대장주라고 좀 볼 수 있는 후보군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TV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